오늘은 화점 33 침입 정석, 그 중에서 왜 그렇게 두는가 원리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늘상 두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둬요. 근데 왜 그런 모양이 나왔는가, 이걸 갖다 알아보는 건데요. 자, 이런 장면에서 흑이 원하는 모양은 여기를 둘 때 백이 여기를 밀어서 이렇게 석점머리를 두들기고 백이 젖히는 이 모양을 원합니다. 그런데 흑이 여기 석점을 넣으면 백은 그렇게 두는 게 흑이 원하는 거니까 이렇게 날일자로 둬요. 이렇게 날일자로 두고 나면 여기 붙일 때 이렇게 두면 원상 복귀가 되지만, 그렇게 안 두고 여기 붙이면 백이 는단 말이죠. 그게 늘면은 그렇게 안 되잖아요. 물론 흑이 여기 귀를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만, 이땐 또 이 한 점을 먹는 거로 변신이 되기 때문에 이건 또 다른 쪽으로 흘러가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붙이는 수를 둘 때 이렇게 느는 게 되니까 흑은 이거를 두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원하니까 요렇게 두는 거죠. 요렇게 둬서 치받아 달라. 그러면 똑같아집니다. 이걸 원하니까 또 백이 그게 싫다고 밑에 붙이는 거고요. 여기서 이걸 이렇게 젖히면 치받고 여기에서 이 끊고 싸우는 복잡한 정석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자, 이거는 차치하고 오늘의 주제는 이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약간 손해다. 근데 아까 금방 나온 그 형태, 어렵다고 한 거, 그게 어렵잖아요. 그러면 흑이 여기다 둘 때 백이 그 어려운 정석을 피하는 길은 간단합니다. 치받으면 돼요. 이 치받을 때 혹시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를 끊어서 백이 좋다. 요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무리수 응징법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안 좋고요. 이건 흑이 무리입니다. 흑이 그렇게 둘 수 있는 경우 여기 붙여져서 요런 교환이 있을 때는 이렇게 뻗는 게 가능한데, 요 교환이 없을 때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치받고 요렇게 되는 거는 흑이 약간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요 한 점을 이렇게 단수쳐서 잡죠. 그 다음에 여기를 치는 거는 이건 이제 흔히 얘기하는 하수행마입니다. 이렇게 된 거는 굉장히 손해가 커요. 이거는 흑이 <laughs> 너무 손해를 많이 봐서 이건 뭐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정석이라고 할 수가 없는 형태예요. 이거는 얘기가 안 되고요. 요 부분에서 이제 그나마 최선은 이렇게 단수 치면 따버리니까 이것도 아니고, 귀를 젖히고 그때 따거든요. 요걸 이렇게 받으면 흑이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굴복이 되니까 요건 또 흑이 손해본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둘만한 거고, 백은 흑이 젖힐 때 따고 젖히면 맞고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되는 것도 흑이 어느 정도 손해냐? 약 두 집 정도 손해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흑이 손해니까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되겠죠. 흑은 이게 손해입니다. 이렇게 두는 게 손해니까 이렇게 두면 안 돼요. 그러면 아까 그것도 손해인데 여기를 뭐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주는 거는, 이거는 얼마나 많이 손해인지, 이거는 거의 덧만큼 추가로 더 날라갔다, 그렇게 생각해도 될 정도로 많이 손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젖히면 안 되니까 잡아버리니까요. 이 귀를 먼저 젖히는 거거든요. 이 귀를 젖힐 때 똑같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이 다음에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되려면 흑이 이걸 먹여서 따게 해준 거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한 손해잖아요. 왜냐하면 이 형태가 돼 있으면 나중에 흑이 여기를 잇고 백이 또 손을 빼고 또 흑이 이런 데 오고 이렇게 해도 살아있는 형태가 되죠. 여기 따내져 있는 모양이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게 없이 요거 없이 이렇게 돼 있다면 흑이 여기 있고 딴 데 두고 여기 두고 뭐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치중하면 죽는 모양이 남잖아요. 여기 교환이 돼 있는 거는 어마어마한 악수인 거고 그게 이제 두 집 정도다라고 인공지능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이쪽에 백집이 있어서 여기를 두고 흑이 여기를 밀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 바둑이. 그럼 요건 먹여치나 안 먹여치나 집 차이가 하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땐 손해가 아닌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먹여쳐 준 거는 어마어마한 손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흑은 여기를 그냥 막는 거는 대악수죠. 그래서 여기를 젖히는 겁니다. 자, 원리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먼저 젖히고 막을 때 젖히면 이제는 백이 이걸 단수치고 잡을 수가 없죠. 단수치고 이렇게. 이 정도가 되면은 이거는 뭐 우리 아마추어는 이렇게 대득을 봐도 역전을 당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프로 바둑에서는 끝났다고 할 정도로 백이 쫄딱 망. 이렇게 죽고는 바둑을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는. 자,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거고, 여기를 젖힐 때 그러면 이제 여기를 둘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 단수를 쳐놓고 이으면 어떠냐. 근데 이거는요, 요 한 점이 잡히는 게 남기 때문에 충으로 잡힌 이 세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백이 좀 불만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는 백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백이 좀 손해예요. 즉 이렇게 된 형태, 이 상황에서 백이 이제 블루 스팟이라고 두라는 데가 이 정도 되는데요. 이게 백이 어느 정도나 손해냐?
놀라지 마세요. 지금 흑이 6집 반 정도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죠? 여기에 이렇게 된 교환이 우리가 가끔 이렇게 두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한 손해예요. 6집 반이라는 손해는 어마어마한 차이잖아요. 흔히 얘기하는 덤 정도의 차이가 6집 반인데 그만큼이나 백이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덤을 6집 반 주고 흑이, 그리고 6집 반 유리한 거니까 지금 이 진행은, 즉 이 형태는 흑이 반면으로 13집 정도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망한 거니까 이런 거는 앞으로 절대 실수로라도 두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걸 2단 젖혀오면 이걸 단수 치는 거 안 되는 건 이제 아셨죠? 그러니까 그걸 안 두면 어떻게 두는 거냐? 자, 이 장면에서는요, 요 위쪽을 하나 단수를 치고 요 한 점을 잡는 겁니다. 이렇게 잡으면 단수를 치고 딸 때 이거를 단수 치는 게 있고요. 근데 지금은 요렇게 보면 축이 안 되잖아요. 그게 축이 안 좋을 때, 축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단수 치면 이게 백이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요 단수를 못 칩니다. 지금은 안 돼요. 그럴 때 어떻게 두느냐? 여기를 지키든지. 근데 요건 나중에 할 때 여기 붙이는 게 남으니까 좀 모양이 나쁘죠. 그러면 요렇게 두는 거예요. 요렇게 두는 거로 요것도 정석입니다. 이건 흑이나 백이나 쌍방간에 둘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두다 보니까 흑이 조금 더 뭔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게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를 둘 때 백이 이제 이거 늘고 싸우거든요. 보통 이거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둘 때 이 교환이 하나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이 교환을 하기 위해서 지금 흑이 끊으면 백이 이걸 받을까요? 안 받아도 요 귀는 살아있잖아요. 집으로는 몇 집 손해죠. 안 받고 손을 뺐는데 이렇게 두면은 흑한테 선수 끝내기로 몇 집을 당하긴 했지만 선수를 잡아서 큰 곳을 뒀으니까 당연히 이 모양은 백이 좋습니다. 이걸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받고 안 받고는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 예, 극단적인 예입니다. 예, 이런 모양은 안 두겠지만 여기를 받아줘 놓으면 흑은 마음껏 싸울 수가 있고 백이 여기를 나와서 이렇게 끊는 수 같은 게 안 돼요. 물론 이렇게 받지도 않겠지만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와서 끊지도 않을 거지만 예를 드는 겁니다. 이런 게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되냐? 이 단수를 치고 따는 게 돼요. 요 교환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길 나오면 요거 하나 들여다봐요. 그럼 이어야죠. 그때 늘고 받으면 잡았어요. 이 돌이 잡혔잖아요. 요 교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이 교환이 없다. 이 교환이 없으면 이 교환이 없고 그냥 여기서 한 칸 뛰면 예를 들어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이렇게 칠 수가 없잖아요. 나가는 순간 죽으니까. 즉 이 교환이 왜 필요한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이렇게 둬야 되는 건데, 물론 그 전에 요런 거 하는 건 선수할 수 있다 쳐도 이렇게 계속 기면 흑이 좋겠습니까? 계속 기면 <laughs> 이거 지구 끝까지 백은 신나라 하고서 계속 밀어줄 텐데 백이 많이 졌죠. 흑이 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하나 끊어놓고 요거 교환이 있다면 이렇게 많이 안 겨도 되잖아요. 당장 위로 단수 치는 수도 있고, 물론 실전에서 이렇게 나온다면 그렇게 안 두겠죠. 여기를 두면 여기 한 칸 띄어서 이렇게 두는 거는 이렇게 두면 되니까 역시 흑이 나쁘진 않습니다. 빈 삼각으로 나오는 모양 자체가 나쁘니까. 근데 예를 들면 그런 게 있다. 이제 그런 걸 활용해서 다르게 바둑 두는 수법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흑은 요 교환을 하는 거, 여기서 요 교환을 하는 거와 교환을 못한 거의 차이가 한 집 정도라고 해요. 요 교환이 되어 있는 게 흑이 거의 한 집 가까이 이득입니다. 흑은 이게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문제는 이 타이밍이에요. 안 받아준다는 거거든요, 백이. 그래서 등장한 게 뭐냐? 이 장면에서 여기를 먼저 끊는 겁니다. 그때 받으면 이 단수를 치고 똑같이 된다고 할게요. 이렇게 되고 이 한 점을 잡고, 물론 지금 당장 이거 안 받는 경우가 많지만 이렇게 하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됐다 그러면 또 결과적으로 보면 금방 본 거랑 요 교환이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끊어 놓는 이유가 지금 아까와 같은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미리 끊어 놓는 거. 그러면 백도 이렇게 안 두겠죠. 이거는 흑이 한 집 이득 봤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이거를 안 둡니다. 그럼 백이 어떻게 두느냐? 여기에서 그냥 둬요. 요 한 점을 안 잡는다는 거죠. 그리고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쪽 한 점을 딸 거냐. 왜냐하면 자, 이것도 앞으로 돌아가서 해보겠습니다. 요 교환이 없이 이걸 둘 때 이렇게 되고 여기를 늘고 흑이 여기를 지키면 이 백은 그냥 사는 수가 아예 없어요. 도도 여기 붙이는 수로 패가 나고 여길 두면 치중을 해서 잡힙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는 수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 장면이 되면은 이거를 반드시 따먹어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반드시 따야 되는 건데, 흑이 이 장면에서 요거를 하나 교환을 해주면 그 다음에 단수 치고 이렇게 됐을 때 이거를 안 받아도 된다는 거죠. 여기를 둘 때 만약에 흑이 이거 이으면 이렇게 따면 그냥 살아요. 그러니까 이 교환이 약간 흑이 득 보려고 뒀다고 하지만 백이 받아준 게 그렇게까지 손해는 아니다. 아까 한 집 득이라고 하지 않았냐? 그 한 집 득인 거는 백이 무조건 이거를 이렇게 따준다라는 전제하에 이렇게 되면은 흑이 한 집 득본 거고요. 그러니까 흑이 한 집 득보게 되니까 백은 이렇게 안 두는 거죠. 그래서 정석이 쌍방간에 뭐 예전에 어떤 이론, 뭐 철학적 이론 나올 적에 정반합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흑이 어떻게 조금 더 이득 보려면 백이 또 방어하는 수가 나오고, 흑이 이렇게 또 이득 보려고 하면 또 백이 방어하는 수. 흑이 먼저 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흑이 조금 더 이득을 보려고 하는 수를 시도를 하고 백이 그걸 방어하는 수가 계속 나오게 되는 건데, 원인은 그래서 여기를 먼저 끊고 두는 거고, 이런 때에는 끊고 뒀으면 백은 여기를 늘고 요거를 끊어잡는 거를 미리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은 한 이 정도 두고 요쪽을 이게 움직여 와도 이쪽 움직여 와도 흑은 항상 이거 따내면 살죠. 예를 들어 여기를 뒀다. 그럼 이거 따내기만 하면 언제든지 사니까 얼마든지 흑도 싸울 수 있는 모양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백이 따도 살지만 흑이 따도 사니까 쌍방간의 양날의 검처럼 중요한 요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누가 따게 바둑을 운영할 것이냐, 이런 게 바둑 대국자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죠. 누가 따도록 해야 되는 거냐. 근데 집으로만 놓고 보면요. 집으로만 놓고 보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 돌이 살아있다면 흑이 여기를 잇고 이렇게 따고 이렇게 둘 수 있다면 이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렇게 되면 이건 이제 밀어줘서 이 우변이 집이 된다는 전제하에입니다. 이게 도망갈 때 이 젖히는 것도 선수 끝내기가 되고 이것도 선수 끝내기가 되니까 집으로는 이게 굉장히 좋은데, 이 바둑이 변수라는 게 항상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유도하려고 만들면서 바둑을 두어 나가는 게, 그게 사실 바둑을 두는 묘미, 또 중반의 묘미, 또 실력 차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런 거 왜 끊고 두는가, 오늘 이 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요거를 꼭 아셔야 되고, 여기서 한 가지 더 공부를 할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배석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에는 요거 젖히기 전에 하나 실전에서 요거 하나 써보세요. 라이벌들한테 여기를 이렇게 젖히는 겁니다. 요걸 하나 걸쳐놓고 요걸 두시면 좋아요. 왜 이걸 두라는 거냐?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요거 하고 여기를 끊었을 때 사실 이거 잡는 것도 했지만 우리 이거 한 점 잡는 거, 이 정석 많이 하잖아요. 요 정석이 나오게 된 이유도 상대방한테 이걸 두는 게 당해주는 게 싫다 해서 여기를 잡는 거예요. 그 요수는 새로운 형태의 인공지능 정석이 된 거죠. 이 형태가 나오게 된 거는 인공지능 이전에는 아예 없었습니다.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새로운 정석의 형태인데, 요 교환을 미리 해놓고 이렇게 두면은 백이 다시 이렇게 두는 거는 조금 곤란해요. 왜냐?
백이 이걸 둘 때 흑이 이걸 축으로 몰아서 먹으면 이게 흑이 상당히 이득입니다. 원래 일반적인 정석은 이쪽이 없다면 이걸 두고 흑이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되는 게 요게 정석인데, 요거는 뭐 흑이 이 우변 모양이 좋기 때문에 조금 좋다고는 할 수 있지만 이거는 그야말로 0점 뭐 맞지 뭐 이런 거라서 좋다고 할 것도 없는 그런 건데, 축이 좋아서 이렇게 몰아갖고서 여기 축머리를 둔다 할지라도 이거는 흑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되면 백으로서는 불만이에요. 이거 따먹는다는 거예요. 또 여기 손해패감이 나오면 이걸 젖혀서 다 받아주고, 그리고서 여길 나올 때 지키고 싸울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얼마나 손해패감을 써주느냐에 따라서 작은 손해면 여기 그냥 해결해도 되고, 왜냐하면 이쪽이 따져 있으면요, 이렇게 따져 있으면 이런 데를 큰데 이득을 봐도 여기 다가올 때 이 백돌이 굉장히 약합니다. 따져 있는 거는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어느 쪽이 더 이득인가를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해서 골라서 두는 건데, 축으로 몰 수만 있으면 흑이 상당히 이득이다. 그래서 원래 이 정석은 요렇게 돼 있을 때 흑이 축이 좋을 때는 백은 이 날일자를 두면 안 되고요. 요 젖히고 한 점 단수 치면 나오고, 요 단수 칠 때 요걸 둬서 교환을 하고 이걸 뻗고 이렇게 두는 정석을 둬야 돼요. 요 귀에 있는 백돌은 잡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 지켜도 돼요. 둔다면 이쪽 어디를 둬도 되고, 당장은 이 넉점이 위험하니까 중앙으로 움직이는 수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젖힐 때 이렇게 꽉 막아서 끊어서 이렇게 둘 때 단수 치고 이걸 두면 두 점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에 백도 안 잡힙니다. 다만 이런 싸움을 중앙에 할 때 어디 두다가 흑돌이 이런 데 놓이게 돼서 젖히는 게 가능하게 되면 얼른 보강해야 된다. 그거는 항상 염두에 두고 바둑을 둬야 되는 거고, 요 형태는 흑이 약간 좋다. 요 형태 왜 끊어두는가, 여기를 왜 끊어두는가에 대한 원리, 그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요거를 교환을 하고 귀를 젖히면 이거를 막아서 이때는 이렇게 받는 게 좋다라고 했지만, 좀 이 싸움이 싫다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이거는 두셔도 돼요. 아까 그거에 비해서 한 집 정도는 최소한 손해라고 하지 않았냐? 요거 먹이쳐 줬을 때만 하라고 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요 배석이 흑의 세력이 이렇게 와 있을 때에는 축머리를 한다고 이런 것도 교환을 하고 했을 때에는 이렇게 해도요, 요 먹여친 거 없어도 백이 손해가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5대5. 왜냐? 요 백이 머리를 내밀어서 흑 세력의 발전을 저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석의 원리, 정석이 왜 탄생했는가, 이런 원리까지 이해를 하고 정석을 사용을 하신다면 실제 그냥 단순히 암기하는 것보다 더 빨리 외워지고 실전에서 상대가 어떤 변칙 수단을 이용을 두려고 할 때, 응징할 때도 더 좋은 겁니다. 오늘 이 형태 다시 마무리 한번 더 정리를 한다면, 이런 형태에서 왜 흑이 여기를 끊는가, 그걸 공부한 거고요. 이 끊을 때 백의 선택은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잡는 게 한 가지 있고 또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게 있는데 두 가지 다 괜찮다. 특히 주변에 아무것도 없을 때 이렇게 됐을 때는 그냥 잡는 것도 백이 크게 손해가 없으니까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